삼성전자, TSMC, 인텔, 굴지의 반도체 기업들이 굽히고 들어가는 슈퍼을이라고 불리는 반도체 회사가 있습니다. 박작가의 지식연구소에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종목 추천은 아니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모든 투자의 선택과 책임은 투자자 스스로에게 있습니다. 네덜란드 하면 어떤 게 먼저 떠오르시나요? 많은 분들이 튤립, 풍차, 축구 이런 걸 먼저 떠올리실 겁니다. 어떤 분들은 히딩크 감독이 먼저 생각나시는 분들도 있겠죠. 네덜란드는 유럽에서 굉장히 잘 사는 나라에 들어갑니다. GDP 규모는 세계 17위 정도입니다. 참고로 한국은 10위죠. 그런데 네덜란드는 인구가 한국의 3분의 1 수준밖에 안 되는데 반해서 GDP 규모로는 한 55% 정도가 돼요. 그래서 1인당 국민소득은 한국보다 꽤 높습니다. 네덜란드는 13위, 한국은 30위 정도의 랭크가 되어 있죠. 1960년대 네덜란드는 천연가스 수출이 너무 잘 되었어요. 그런데 자원의 저주에 걸려서 다른 제조업들이 급격하게 경쟁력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경제가 나락으로 떨어졌는데요. 결국 강력한 임금 인상 정책으로 인해서 지금의 경제 수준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대표적인 기업 몇 가지만 알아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정말 익숙한 기업들이 있습니다. 하이네켄, 맥주회사이죠. 그리고 ING, 대표적인 글로벌 보험회사입니다. 저도 ING 생명에서 보험을 가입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케아, 스웨덴 회사로만 알고 계시는데요. 이 이케아의 공식 소유주는 네덜란드에 소재한 잉카 재단이라는 비영리 단체입니다. 그리고 유명한 에너지 시추 기업인 쉘이라는 회사도 네덜란드에 본거지를 두고 있죠. 오늘 소개할 기업도 네덜란드를 대표하는 기업 중 한 곳입니다. 네덜란드에서 유명한 전자 관련 기업은 두 곳이 있습니다. 바로 필립스와 오늘 소개할 주인공 ASML이죠. ASML은 필립스와 ASMI라는 회사가 공동으로 출자해서 만든 기업입니다. 현재는 완전히 독립된 기업으로 존재하고 있죠. 그리고 전 세계 모든 반도체 기업 중에서 장기적으로 가장 유망한 성장 기업 중 한 곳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반도체 기업 시가총액에서 글로벌 톱5에 이름을 올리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이 시가총액에 비해서 순이익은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그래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에 편입되어 있는 기업들 중에서 PER, PER가 가장 높죠. 그만큼 성장성이 주목되는 기업이라는 의미입니다. ASML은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는 아니고요. 반도체를 생산하는데 꼭 필요한 극자외선 노광장비, 즉 EUV 노광장비를 제조하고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노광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노광이라는 거는 감광액을 바른 웨이퍼를 빛에 노출시킨다는 뜻입니다. 이때 얼마나 짧은 파장의 빛을 적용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이 칩 내 트랜지스터 집적도가 결정됩니다. 즉 웨이퍼당 생산할 칩수가 결정되기 때문에 노광은 반도체 전체 공정 중에서도 가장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쉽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반도체 기술을 이야기할 때 몇 나노 기술, 이런 용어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28나노, 14나노, 7나노, 5나노 정말 다양하죠. 그런데 숫자가 작을수록 더 미세한 공정을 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즉 더욱 발전된 반도체 기술이라는 의미이죠. 그런데 10나노미터 이하, 즉 7나노미터나 5나노미터 수준의 반도체 회로 선폭을 형성할 때는 ASML의 EUV 노광 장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앞으로 반도체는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할 겁니다. AI, IoT, 6G, 양자 컴퓨터, 자율주행차 이런 혁신 기술들이 반도체의 새로운 물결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반도체 기술은 앞으로 3나노, 2나노 계속 발전해 나가겠죠. 그러면 ASML에서 제작한 EUV 노광 장비는 더욱더 불티나게 팔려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이 시장에 ASML의 경쟁자는 없기 때문입니다. 오로지 이 장비를 ASML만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ASML은 상당 기간 독점적인 지위를 누릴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노광 장비 시장에서는 일본 기업들의 영향력이 매우 컸습니다. 대표적으로 캐논이나 니콘 같은 회사들이죠. 그런데 ASML과는 기술 격차가 상당히 크게 벌어진 상황입니다. 일본 기업들은 ASML에게 계속해서 주요 고객들을 빼앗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2025년이 되면 노광 장비의 60%가량이 EUV로 바뀔 것이라는 리서치 기관의 전망이 나오고 있죠. 거기다가 주요 반도체 제조업체들은 생산량을 꾸준히 늘리고 있습니다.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날 거라는 전망이죠. 하지만 장비의 공급은 제한됩니다. 이게 ASML이 슈퍼을이라고 불리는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한 대에 3천억에서 5천억가량 하는 이 고가의 장비를 삼성전자, TSMC, 인텔 같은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삼성전자의 이재용 회장이 ASML의 대표를 만난 이유도 여기에 있겠죠. 자, ASML의 장점은 여기서도 끝이 아닙니다. ASML은 노광 장비에 들어가는 레이저 광원이나 각종 소재, 부품을 직접 만들거나 유럽의 강소기업으로부터 제공받습니다. 그런데 이런 회사들의 지분도 상당 부분 보유하고 있습니다. 즉, 소부장에 대한 공급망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굉장히 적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 ASML은 굉장히 강력한 비즈니스 모델과 사업 구조를 지닌 회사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ASML은 어떤 이야기를 듣느냐면 자식에게까지 물려주어야 하는 반도체 주식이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죠.
자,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